퇴직금 한 일, 이억 정도로 노후를 준비하는 분들이 이용하는 건 괜찮을까요?
예.
실제 월에 얼마의 현금 흐름이 발생하나요?
실제 발생하는 매출은 사백팔십만 원 매출이 발생합니다. 계속 이 수익이 높아지고 이 수익을 오랫동안 장기간을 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 지출이 거의 없어요. 나가는 비용이 거의 없기 때문에 완전 무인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정말 높은 수익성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음.
거의 한 이 년 가까이 공실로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공실로 있는 건물을 저희가 들어가서 수익을 낸 다음에 이 건물은 지금 매각까지 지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어.
제가 생각에 투자 수익률로 했을 때는 거의 몇백 프로가 될 것 같은데요.
어.
예.
그렇다면 약간 좀 노후준비, 뭐 아시다시피 뭐 국민연금 제대로 못 받는다, 뭐 등등 여러 가지 약간 노후 관련해서 사회적 보장이 부족하다는 얘기가 많잖아요.
예. 예.
그래서 개인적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런 관점에서도 그 셀프 스토리지가 과연 괜찮을지 궁금한 상황인데, 만약에 이거를 뭐 투자를 한다, 뭐 얼마를 투자했을 때 얼마의 현금 흐름이 발생을 한다, 뭐 그렇게 비교를 해야지 내가 그냥 일반적인 뭐 부동산 투자를 할지 아니면은 뭐 주식을 할지 좀 결정을 할 거잖아요.
예. 예. 예.
실제 월에 한 얼마 정도 투자하면 얼마의 현금 흐름이 발생하나요?
예. 제가 이제 쉽게 이야기하면 사십 평, 그러니까 전용 면적 사십 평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전용 면적 사십 평 기준으로 이제 시설비는 대략 사천에서 오천만 원 정도 음. 발생을 하고, 전용 면적 사십 평에서 실제 발생하는 매출은 사백팔십만 원 매출이 발생합니다.
음.
그러니까 전용 평당 십이만 원의 매출이 발생합니다.
그러면 사, 오천 원 투자하면 사백팔십만 원 연간 그런 임대 수익이 발생한다. 그렇게 하면 되나요?
예, 맞습니다. 예.
오, 상당히 그럼 수익률이 높네요.
예, 맞습니다.
오, 한 십 퍼센트 정도.
예. 실제로 지금 저희가 운영하는 지점 대부분이 사십 평 기준으로 했을 때 거의 한 일 년에서 일 년 반 사이에 시설비가 거의 회수가 되고 있어요.
오.
그러면 이제 생각하시기에 누가 이렇게 짐을, 그러니까 궁극적으로는 누가 이렇게 짐을 많이 맡길까라고 생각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개인뿐만 아니라 어떤 그 기업들, 그러니까 소규모 자영업자분도 짐을 많이 맡기게 되고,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지금 이 초록색 막대를 보시면 이게 초록색 막대가 고객 일 인당 보관 기간이거든요.
그러게요. 음.
그러니까 고객 일 인당 한 번 짐을 맡기면 한 달만 맡기는 게 아니고 계속 연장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고객 한 명당 평균 오 개월 정도 짐을 맡긴다.
어.
근데 이제 이 작년이 이천이십삼 년은 더 기간이 높아져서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맡기고, 고객 일 인당 월 구만 원의 비용을 지불하고 사 점 칠 개월을 맡깁니다.
음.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고객 일 인당 사십이만 원을 쓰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한 번, 그러니까 이 보관 서비스 장점은 고객들이 한 번 짐을 맡기면 이게 너무 편하니까 한 달 맡길 거라 생각했지만 계속 연장을 하게 되고, 최근에 트렌드는 이제 보관 서비스를 이용해 보니까 너무 편해서 아예 장기로 연 단위로 맡기신 분들 되게 많이 있어서 이런 관점에서 접근을 했을 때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이 보관 서비스는 한번 짐이 입고가 되고 한번 짐을 맡기게 되면 계속 이 수익이 높아지고 이 수익을 오랫동안 장기간을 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 이를 기반으로 그 전용평당 십이만 원 매출 발생하고, 그 다음에 지출이 거의 없어요.
음. 어.
나가는 비용이 거의 없기 때문에 완전 무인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 정말 높은 수익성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음.
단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셀프 스토리지의 관점에서 결국 중요한 거는 높은 수익률을 올리려면 저렴한 자산 또는 낮은 자산을 활용하는 게 좋기 때문에 그 어떤 서울로 하면 그 지하, 지하 공간, 예, 또는 지산의 지하, 또 경기도 외곽권은 꼭, 경기도 외곽권은 꼭 지하가 아니더라도 그 뭐 수원이라든가 뭐 일산 이런 데는 뭐 요즘 지상으로도 많이 들어오고 있어서 그 만약 자산 가치가 좀 낮거나 아니면 그 임대료가 좀 낮은 데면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을 올릴 수 있습니다.
아. 아. 음. 갑자기 이제 말씀 들으면서 궁금한 게 주로 어떤 걸 맡기시나요?
예. 그 저도 사실 조금, 그러니까 저 제가 다 이렇게 보지는 못하니까.
음. 네네.
근데 일단 가장 많이 맡기는 거는 캠핑용품.
아, 캠핑용품.
예.
아, 이게 막 집안에 두기도 뭐하고 아니면 차에 쌓아놓기도 뭐하니까.
예.
음.
그다음에 레저용품도 정말 많이 맡겨요.
어, 하긴 크, 크긴 하죠.
레저용품하면 뭐, 뭐 보드도 있고, 뭐 자전거도 있고.
어.
근데 쉽게 생각해 보면 그 고소득 일 인, 일 인 가구를 예로 들자면 이런 분들이 그 최근에 요즘 확실히 저도 많이 느낀 게 어떤 집을 사야 된다라는 이런 마인드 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네. 아, 오히려.
예, 일, 일 인 가구 위주로.
오.
그러니까 왜, 예.
아, 아, 일 인 가구는.
그러니까 저희 고객의 대략 한 육십 퍼센트가 일 인 가구거든요.
아, 아. 아.
육십 퍼센트가 일 인 가구인데 이런 분들이 음. 이제 집을 사기 힘들어지니까 이걸 레저 활동에 더 돈을 투자를 많이 하고, 그러면 그럴수록 이 장비 같은 게 되게 많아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그 장비를 보관 창고에 보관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하나는 저도 이제 조금 되게 요즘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굿즈를 이렇게 많이 맡기더라고요.
음.
굿즈.
굿즈라고 한다면은 피규어나 뭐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피규어도 있고, 제가 본 것 중에 제일 재밌었던 건 세일러문, 그 세일러문 책 같은 거 맡기고, 그, 그 다음에 연예인 물품 같은 거, 씨디 같은 거 많이 맡기고.
어. 아, 진짜요? 오. 오.
근데 생각을 해봤을 때 이런 걸 왜 많이 맡길까라고 생각했을 때 결국 이게 다 거래가 되니까, 예, 중고 물품은 거래가 되니까 이걸 보관하고 있다가 당근마켓이라든가 이런 데 거래를 하고.
아. 아. 음.
그러니까 집에, 그러니까 최근에 저도 이제 조금 놀란 건 뭐냐면, 가끔 이제 저희 가끔 이렇게 어떤 배송 서비스를 제공해 주기 때문에 가끔 음. 이 내부를 볼 수 있을 때가 가끔 있거든요. 그럼 저도 좀 놀란 게, 아, 이런 걸 왜 맡기지? 왜 맡기지라는 고민을 많이 하는데, 궁극적으로 접근을 조금 달리 하면 이런 분들이 어, 꼭 어떤 집을 맡겨야겠다 해서 이런 셀프스토리를 이용한 게 아니라 자기만의 개인 보관 공간을 필요한 사람이 훨씬 더 많아지고 있다.
어.
또 어떤 인식의 개선이 되고 있다. 이런 거 확실히 많이 느끼고 있어요.
약간 사실 자기만의 뭔가 물품을 보관한다라는 관점에서 보면은 뭔가 보안도 좀 중요할 것 같고 좀 중요한 걸 맡겨야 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약간 그런 거 잘 되어 있나요, 그러면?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일단 저희 그 셀프스토리지 저희 아이엠박스 지점은 제가 생각하기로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정말 보안이라든가 시스템이 잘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이십사 시간 씨씨티비가 감시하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온습도가 자동으로 조절이 되고, 그 다음에 온도 센서가 있어가지고 화재라든가 비상 상황이 발생하면 그 관제 시스템에 전달이 돼서 바로 이렇게 출동해서 이렇게 그 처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화재 보험도 거의 이중으로 가입되어 있고, 또 풍수에 가입도 돼 있고, 정말 철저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지금 전 시스템이 관리가 되고 있어서 음.
오. 음.
이런 셀프 스토리지가 아주 저희 지점이 아주 잘 운영 관리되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말씀 들어보니까 그 위치 선정도 되게 중요하겠네요. 이를테면 막 비 되게 많이 오고 요즘에 약간 이상 뭐 기후라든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그런 거에 대한 방비도 좀 잘 돼야 되니까.
예. 예, 맞습니다.
어.
예. 그런 관점에서 그 저희가 지금 들어가고 있는 데는 지산 지하 같은 데 많이 들어가고 있고, 그 왜 그러냐면 지식산업센터는 대부분 잘 되어 있거든요. 예, 왜냐면 거기가 넘칠 일은 없으니까 비가 많이 넘칠 일은 없고, 그 다음에 상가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들어갈 때는 조금 고민을 많이 하고 어떤 전체적으로 이렇게 잘 관리가 되는지 그런 거를 확인한 다음에 음.
음. 음.
입점을 하고, 무엇보다 말씀하신 것 같이 이렇게 최적의 상황에서 상태에서 집이 보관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포인트가 되게 중요한 게 일 인 가구가 좀 많이 맡긴다는 것 자체가 사실 앞으로 인구는 줄어도 일 인 가구는 좀 늘어날 거로 많이 보고 있잖아요.
예,
그런 부분이 약간 성장 포인트가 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일단 셀프 스토리지가 지금 빠르게, 근데 정말 최근에 엄청 빠르게 성장하고 있거든요.
음.
거의 전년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성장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잘 생소하신 분들도 많겠지만 지금 검색을 해보면 지금 정말 많아요.
어. 오.
정말 빠르게 늘어나고 있고, 음. 이 셀프 스토리지 업이 빠르게 성장하는 건 두 가지 이유가 있거든요. 첫 번째로는 공실이 너무 많다. 그러니까 공실이 너무 많으니까 이런 임대인 건물주들이 이 공실을 해결할 수 있는 tenant가 없기 때문에 오랫동안 이걸 비워두는 것보다는 뭐라도 채우자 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음. 아. 음.
그래서 이제 어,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막 엄청 높은 수익을 기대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채워서 안정적인 수익을 내려고 하는 게 첫 번째 이유. 그러니까 공실이 너무 많다.
음.
이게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는 확실하게 보관에 대한 인식이 많이 개선됐다.
음.
특히 그 이십 대, 삼십 대 위주로 해가지고 이 셀프 스토리지 개인 짐 보관 서비스에 대한 인식이 정말 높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이십 대 분들이 제일 처음에 짐 보관 서비스에 접근하는 거는 그 대학교 기숙사 재배치 기간에, 그 제, 대학생 기숙사 재배치 기간에는 기숙사 다 비워줘야 되거든요.
음.
그때 이제 짐 보관 서비스 많이 이용하고, 그 다음에 워낙 이사를 자주 다니니까 이사 날짜 맞지 않을 때 집을 맡기기 시작했다가 최근에는 이제 워낙 집이 좁고 이사를 다니기 힘들고 집값, 거주비는 높아지기 때문에 이런 계절용품이라든가 어떤 겨울옷 이런 걸 정말 많이 맡기거든요.
음. 음.
실제로 저희 그 운영하는 지점 보면 그 주말에 잠깐 와가지고 짐 놓고 짐 빼고 이러신 분들 정말 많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집에 놔두기 좀 애매한 어떤 계절 옷이라든가 아니면 비품 같은 거를 맡겨놓고 그 좀 쾌적하게 살려고 하는 이런 분들의 수요가 정말 많이 늘어나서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이 셀프 스토리지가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다면 약간 초기 비용이나 시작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뭐 자격 조건이나 이런 게 있을까요?
예. 일단은 이 셀프 스토리지를 운영하거나 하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거는 결국은 그 수익성인 것 같아요. 수익성이라고 하면 결국은 자산 가치가 너무 높거나 임대료가 너무 높으면 수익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일단 입지적으로 봤을 때는 그, 그 서울권에는 어떤 지하라든가 아니 또는 이면도로의 높은 층 이런 데 위주로 이제 셀프 스토리지 운영하는 게 좋고, 그다음에 이제 경기도권은 예를 들어 임대인이나 건물주가 이제 고려를 했을 때 그 수익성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계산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음. 음.
그 예를 들어 이 자산 가치가 얼마인데, 예를 들어 십억인데 그 지금 금리가 오 퍼센트다.
음.
그럼 그래서 한 달에 이자를 얼마, 얼마 내야 되고, 그 예를 들어 사천만 원, 오천만 원 투자했을 때 실제 나오는 수익률은 얼마다라는 게 계산이 되거든요.
음.
그리고 계산을 해보시면 전용평당 십이만 원의 매출을 기반으로 했을 때 주로 입점하거나 하는 데는 전용평당 기대 임대료가 오만 원 이하면 수익성이 좋다.
음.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임대 수익만큼 부동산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도 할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매각이나 부동산 자산가치 상승 이런 것도 어떻게 좀 노려볼 수 있을까요?
예, 맞습니다. 지금 실제로 그 사진에 보시면 이렇게 오랫동안 공실로 비어 있던 데를 저희가 입점하거나 제가 들어가서 운영을 하는데 그 조건이 임대인 분이 시설비를 지불을 해 주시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스타벅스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임대인 분이 시설비 지불을 해주면 제가 들어서 운영을 해서 그 발생한 수익의 대략 한 팔십 퍼센트 정도를 그 임대인분한테 지불을 해 드립니다.
음.
발생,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저희가 그 자산을 운영을 해가지고 자산을 운영을 한 다음에 발생한 수익을 임대인한테 드리는 형태로 지금 운영이 되고 있고, 이 셀프 스토리의 가장 큰 장점은 와-, 거의 완벽한 자동화거든요. 그러니까 최근에 뭐 무인 상점이라든가 무인이 많지만 정확하게는 조금 무인은 아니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그 보면은 와서 조금 조금씩 일을 하시더라고요.
예.
그다음에 약간 좀 그, 뭐, 약간 무전취식 이런 이슈도 좀 있는 것 같고, 확실히.
음, 음, 예, 예.
음,
계속 뭔가를 채운다거나 뭐 업데이트를 하거나 뭔가 계속 이렇게 행위를 해야 되거든요.
음,
뭐 예를 들어 최근에 저도 이제 좀 재밌는 게 무인 옷가게 정말 많은 거예요. 무인 옷가게. 실제로 보면 누군가 옷을 사가면 또 넣어놔야 되잖아요. 그다음에 무인 편의점 똑같은 것 같아요.
음,
누군가 사가면 계속 재고를 채워내야 되고.
이런 불편함이 있지만 이런 셀프 스토리지는 거의 완벽한 무인화 돼 있어가지고 쉽게 이야기하면 저희 홈페이지 들어와서 고객이 그 보관 공간을 선택을 한 다음에 결제를 하면 그 큐알코드가 발급이 돼서 큐알코드를 찍고 들어가서 자기의 칸을 사용을 하고 보관 기간이 만료되면 자동으로 정기 결제를 통해서 연장이 되고 보관 기간이 만료가 되면 이 큐알 출입 카드가 해제가 되는 이런 식으로 해서 완전 자동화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 안정적으로 운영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안정적으로 운영을 한 다음에 지금 저희가 이제 그 어떤 상가나 어떤 집합 건물 또는 상가나 어떤 지산으로 들어가긴 하지만 저희가 지금 건물 단위로 들어가고 있거든요.
음. 음.
그 이게 저희가 신월동에 위치한 아이엠박스 신월동점인데 그 오랜 기간 동안 거의 한 이 년 가까이 공실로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공실로 있는 건물을 저희가 들어가서 수익을 낸 다음에 이 자산 가치를 상승시킨 다음에 이걸 기반으로 저희가 이 건물을 지금 매각까지 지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음. 오.
그럼 매각을 어떻게 할 거냐? 저희가 이 수익이 나지 않는 공간에서 수익을 창출한 다음에 그 제가 그 최근에 조금 뜨고 있는 에스티오 조각 투자에 상장하는 방안을 좀 고려하고 있고, 이게 그 최근에 그 증권사 쪽에서 지금 에스티오에 정말 많은 투자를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음. 어. 음.
근데 저도 요즘 많이 느낀 게 그 정말 큰 어떤 부동산이라든가 어떤 미술품 이런 큰 자산 가치 높은 데는 이런 조각 투자를 통해서 투자할 만한 가치가 많이 있고, 저희도 이렇게 그 수익이 안정적인 수익이 난다라고 하면 이 저희 그 셀프스토리지 건물 자산을 에스티오 형식으로 증권에 이렇게 상장시키는 게 저희 목표이고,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다양한 자산을 운영을 한 다음에 exit하는 모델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실제로 아예 공실인 곳에서 이렇게 저희가 안정적으로 수익이 내면 실제로 자산 가치가 많이 상승을 하거든요.
그렇죠, 사실.
예.
음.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이제 아예 그 저희 수원 영통점인데, 여기 원래 지금 그 지식산업센터 이제 비어있는 공간이에요. 비어있는 공간에 수익이 나지 않고 지금 거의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싸게 매각을 하려고 해, 해도 매각이 되지 않지만, 안정적으로 수익이 난다라고 하면 제가 더, 노, 더 높은 금액에 매각을 하거나 또는 다른 분한테 승계를 할 수 있어가지고 그 자산가치 상승분을 제가 그 노릴 수 있는 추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구도로 셀프 스토리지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아까 시설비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게 그냥 약간 보증금 개념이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아니면 이게 쓰면은 없어지는 돈인가요, 이게?
아, 이 시설비는 쉽게 이야기하면 그 자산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그 자산은 결국 그 임대인 건물주가 갖게 되는 자산이고, 약간 감가는 좀 되겠지만 그 약간 투자금이라고는 이렇게 보증금 또는 투자금이라는 개념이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하지만 이 금액은 결국 나중에 exit 할 때 다 회수가 다 가능한 장점이 있어서 투자금이라는 표현이 맞겠죠?
그쵸, 그쵸. 음. 음.
예.
그리고 퇴직금 한 일, 이억 정도로 노후를 준비하는 분들이 이 셀프 스토리지를 이용하는 건 괜찮을까요?
예. 예. 맞습니다. 그 최근에 저희한테 이렇게 지점을 운영하고 싶다는 문의가 정말 많이 오거든요. 근데 만약 일억이라는 금액으로 했을 때 저희가 약간 예를 들자면 만약에 어떤 자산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시면 그 일억이라는 돈이 있으시면 예를 들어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전용 사십 평 정도면 사천만 원만 투자하면 되거든요. 사천만 원만 투자해서 한 달에 사백팔십만 원에 가까운 매출을 발생하고 실제 정산받는 금액은 사백만 원 초반에 되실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해서 투자를 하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고, 만약에 실제 자산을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하면 저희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자산을 그 승계받는 형식으로 해서 그 매입을 해서 운영하는 식이 괜찮을 것 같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지식산업센터가 공실이 너무 많고 공급이 너무 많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되고 있긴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입지가 좋은데 결국 잘 될 거예요. 그러니까 입지를 잘 골라서 실제로 투자를 하게 되면 이게 잘 운영이 된다라고 하면 궁극적으로 자산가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사십 평 기준으로 했을 때 육천만 원 정도는 그 자산을 매입하는 데 쓰고 사천만 원은 시설비에 투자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올릴 수 있고, 이것뿐만 아니라 자산가치 상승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에 투자 수익률로 했을 때는 거의 몇백 프로가 될 것 같은데요.
어.
예.
그리고 지방 소멸 이슈가 상당히 크잖아요. 인구도 뭐 감소한다 그러고.
예.
그래서 약간 수도권을 넘어서 만약에 지방에서도 이런 스토리지 사업을 한다라고 한다면 괜찮을까요?
예. 지금 저희가 그 서울 수도권뿐만 아니라 지금 그 전라도권, 그다음에 경상도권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 궁극적으로 이 보관 서비스 자체는 전국적으로 확대가 될 거예요. 근데 확실한 거는 서울 수도권 위주가 더 훨씬 더 잘 되긴 하는데 그 전라도권, 그다음에 경상도권, 충청권, 그러니까 지방도 이 셀프 스토리지가 발전을 많이 할 겁니다. 근데 궁극적으로 중요한 거는 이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개인만의 보관 공간을 필요로 하는 수요를 기반으로 이 산업, 이 서비스가 운영되기 때문에 어떤 주거 인구, 거주 인구가 중요한 건 맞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도시 위주로 이렇게 운영이 될 거고, 근데 이게 제 개인적인 생각을 아주 아주 크게 성장하기 힘들 수도 있지만 지방도 어느 정도 수요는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워낙 뭐 유튜브나 뭐 뉴스나 이렇게 보면은 공실 이슈가 많아가지고 이런 것 때문에 고민하시는 건물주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셀프 스토리지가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까요?
예. 음, 예. 그 좋은 질문 같습니다. 일단은 조금 암울한 게 저 공실이 너무 많습니다.
음.
공실이 너무 많고 더 암울한 거는 그 대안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특정층 잘 나가는, 그러니까 임대가 잘 나가거나 한 대는 조금 걱정이 덜 하겠지만 어떤 지하층이라든가 그 임대 나가기 힘든 부분, 이런 부분은 지금 현 상황에서 대안 없는 것 같아요.
그런, 그런 상황에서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이런 임대 나가기 힘든 부분 또는 오랜 기간 동안 공실이 예상되는 곳에 거의 제가 생각하기로는 거의 유일한 대안이 이런 셀프 스토리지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 어떤 지점 형태로 셀프 스토리지를 하시려는 분들은 두 가지 형태가 있거든요. 첫 번째 형태로는 오랜 기간 동안 공실로 남아 있어서 음. 수익이 발생하기 힘든 분들이 저희 아이엠박스 연락해서 그런 지점 형태로 그 셀프 스토리지를 운영을 하고, 가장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가장 수익률이 높은 데는 어떤 지식사업센터 지하층, 그 중에서도 화물차가 갈 수 있는 데는 정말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고 대략 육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에 가까운 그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거든요. 이런, 이렇게 같이 오랜 기간 동안 공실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저희한테 연락 주셔서 셀프 스토리지로 활용하는 걸 추천드리고, 음. 두 번째로는 어떤 자산의 가치 상승을 노리는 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어떤 건물주분이 계시는데 건물에서 다 잘 나가고 있어요. 근데 뭐 또 지하, 지하 일 층부터 육 층까지 있는 건물, 상가 건물인데 다 잘 나가는데 뭐 지하가 잘 안 나가거나 아니면 육 층에 뭐 이면 쪽에 있어서 햇빛이 잘 안 들어 잘 안 나가, 안 나가거나 이런, 이렇게 활용하기 좀 낮은 자산이 있으면, 음. 활용하기 힘든 공간이 있으면 이런 분들이 이제 셀프 스토리지 많이 하려고 하거든요. 쉽게 이야기하면 그 자산가치 노리시는 분들이 셀프 스토리지를 활용하는 가장 큰 이유는 월 임대료가 천만 원 나오는 것보다는 월 임대료가 천삼백만 원 나오는 게 훨씬 더 자산가치 상승이 더 크기 때문에 음. 궁극적으로 가장 임대가 잘 안 나가거나 활용하기 힘든 부분을 셀프 스토리지를 활용하려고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런 개념으로 첫, 첫 번째로는 오랜 기간 동안 공실로 있거나, 두 번째는 건물이나 또는 자산의 자산가치를 노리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공간을 셀프 스토리지로 활용하는 게 자산가치 상승에 또는 안정적인 수익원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끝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아, 예. 일단 무엇보다 지금 공실이라든가 그 다음에 투자에 대해서 되게 고민하거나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저도 조금 안타깝게 생각하는 게 지금 공급이 너무 많고 그 다음에 예정된 공급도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런 부동산이라는 자산은 공실로 있을 때는 크게 매력이 없는 것 같아요. 부동산이라는 자산은 가능한 빨리 안정적인 수익을 올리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혹시 오랜 기간 동안 공실로 고민하시거나 또는 안정적으로 무인 시스템 기반으로 운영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 저희 아이엠박스에 연락을 주셔서 저희 아이엠박스 지점 형태로 운영을 하면서 안정적인 수익을 올리고 이뿐만 아니라 자산가치 상승도 노리는 그렇게 접근하는 게 좋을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뭐 안타까운 상황이지만은 사실 공실이 지금 상당히 많은 상황에서 앞으로 이게 개선될 조짐은 안 보이고 더 심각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예. 고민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좋은 그런 대안을 찾으셔가지고 뭐 정말 애물단지가 정말 보물이 될 수 있는, 네, 그렇게 잘 활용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예, 예.
네, 지금까지 남성훈 대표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